안녕하세요. 바이블코어의 타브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많은 표적과 가르침을 베푸셨음에도 예수님을 믿지 않은 바리새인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그 후 있었던 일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닷가로 이동하시자 많은 무리가 따라갔습니다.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님께서는 배 위에 오르셨고 사람들은 해변에 둘러섰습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예수님께서는 모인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 말씀하셨는데 이전처럼 직접 설명해 주시지 않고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그 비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씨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어떤 사람이 수확을 기대하며 씨를 뿌렸습니다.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그런데 어떤 씨들은 밭에서 벗어나 길가에 떨어졌습니다. 그러자 새들이 날아와 씨앗을 냉큼 먹어버렸습니다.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어떤 씨들은 돌이 많은 땅에 떨어졌습니다. 시간이 지나 싹이 나기는 했지만 흙 속에 뿌리를 내리지 못해 곧 시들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어떤 씨들은 가시덩굴이 자라는 땅에 떨어졌습니다. 그 씨에서 싹이나 자라기는 했지만 가시덩굴 때문에 제대로 성장하지 못했습니다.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한편 좋은 밭에 떨어진 씨들은 잘 자라서 많은 수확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비유를 말씀하시고 귀 있는 자는 들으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이는 이 비유를 이해할 수 있는 사람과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비유의 해석을 각자에게 맡겨버리셨습니다. 제자들이 예수께 나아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나중에 제자들이 따로 예수님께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를 물어보았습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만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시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알려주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 나라에 대해 제자들은 더 잘 알게 되고 다른 사람들은 잘 모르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을 가진 자는 더 많이 받고 없는 자는 있는 것조차 빼앗긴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이는 달란트 비유에서 충성하지 않은 종에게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종에게 주는 경우와 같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예수님께서 율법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설명해 주셨고 선지자들의 예언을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진정 필요한 죄사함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자신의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 예수님을 찾을 뿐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진리를 말해줘도 관심도 없고 귀담아 듣지도 않으니 비유로 감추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예수님께서는 이 같은 상황이 이사야 6장 9절에서 10절의 예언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이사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실을 보고 들어도 그 의미를 분별하지 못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이 예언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데 관심이 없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께서 진리를 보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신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많은 무리들과는 다르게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원했고 그에 순종하는 백성이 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는 감추지 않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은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예언했고 의인들은 그 예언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언이 성취되는 것을 볼 수는 없었습니다. 그에 반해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예언이 성취를 직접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약의 선지자들과 의인들은 진리를 부분적으로 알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설명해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모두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복입니다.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예수님께서는 아까 많은 사람들에게 하셨던 씨 뿌리는 비유를 설명해 주십니다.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천국은 죽은 후에 가는 영적인 세계라기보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따르는 백성들로 이루어진 나라를 가리킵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 관해 들었지만 관심도 없고 무슨 이야기인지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를 씨가 뿌려졌지만 바닥에 노출되어 새들이 금방 먹어버린 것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 듣고 정의롭고 평화로운 나라라고 그 통치에 따르겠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러다가 어려움이 발생하면 마음을 바꿔 떠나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돌밭에 떨어져 뿌리가 내리지 못하고 시들어버린 경우와 같습니다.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배웠지만 그렇게 살면 다른 이들에게 뒤처지는 미련한 인생처럼 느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따르면 즐기지 못하는 것도 많아서 전심으로 따르지 않습니다. 이는 가시덩굴 속에서 제대로 자라지 못한 경우와 같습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한편 하나님의 통치가 진리임을 깨닫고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좋은 밭에 씨가 뿌려진 경우와 같습니다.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아름다운 결실을 맺습니다. 여기서 어떤 분들은 결실이 내세에 얻게 될 보상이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누가복음을 보면 그 결실에 대해 조금 더 구체적인 설명이 있는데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인내로 얻는 결실이라고 합니다. 이는 사도 바울이 말한 성령의 열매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들에게 자연스럽게 우러나는 예수님의 성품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씨 뿌려진 네 가지 밭의 비유는 예수님을 따르던 수많은 무리들의 실체를 비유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제자들에게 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각자 자기 신앙의 본 모습을 돌아보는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